저게 목살. 완전 빵빵 가득 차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흘러내려. 새송이 버섯을 누가 저렇게 통으로 익힐 생각을 했을까요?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이 다가왔는데요. 쭈님들도 휴가 계획 잘 세우셨나요? 저는 따로 휴가 계획이 없어서 언제나처럼 맛있는 식사를 하며 더운 여름을 보내려고 해요. 오늘 소개할 곳은 오랜만에 돼지고기 먹으러 왔어요. 이곳이 바로 서울에서 목살을 유행시켰다고 볼 수 있는 목살구이로 정말 유명했던 곳인데요. 소개할게요. 바로 왕십리에 위치한 땅코참숯구이에요. 땅코참숯구이는 암태지를 사용해 부드럽고 쫀득한 육질이 특징인데 맨 처음 이 목살구이가 유명세를 타며 다른 프리미엄 돼지고기 전문점들도 큰 인기를 몰아가고 있는데요. 왕십리 본점을 이어 논현 직영점, 역삼, 선릉, 노원점까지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날 왕십리 본점으로 자리를 했고 저녁 시간이라 웨이팅이 좀 있었는데 여기가 로테이션이 빨라서 아주 오래 기다리지 않고 입장했어요. 왕십리 땅코 참숯구이의 영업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고 평소에 브레이크 타임이나 휴무는 따로 없이 명절에만 쉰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아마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집이 아닐까 싶은데 목살로 이름이 아주 많이 알려진 땅코 참숯구이를 왔어요. 여기는 왕십리 본점이고요. 직영으로 운영하는 곳이 몇 군데 있긴 한데 오늘은 왕십리 본점의 목살구이 소개할게요. 이야, 불판이 진짜 독특하게 생겼어요. 어, 저 사진 한 번만 찍을 건데요. 이게 목살 하나, 삼겹 하나. 여기가 암돼지 전문점이거든요. 그, 그래서 육질이 굉장히 좀 찰떡처럼 탄력 있고 그래요.
사이즈를 좀 작게 해드릴까?
네, 이게 삼겹. 저게 목살. 어, 목살 저기 보니까 빨개가지고 소고기 안심처럼 너무 맛있겠다. 짠! <laughs> 이야, 너무 시원하다.
스트레스가 확 풀려.
어우, 시원해라. 밑반찬으로 이제 명이나물, 와사비. 이게 무슨 젓갈이었죠?
갈치속.
가-, 갈치속젓, 제가 좋아하는 콩나물 무침, 양파절임, 쌈장이랑 마늘 장아찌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깻잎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새송이버섯 저렇게 통으로 구워야 육즙 통통하니 팡팡 터지는 거 알죠? 이야, 너무 맛있겠다. 언니 목살 먼저 먹어봐요.
일단 소금 먼저 하나 찍어서.
소금 먼저 하나 먹어봐요.
줄쓸만하다.
아, 언니 명성이 있어요 여기. 저는 목살 먼저. 너무 잘 구워졌네. 여기는 고기 달인들만 계시나 보다. 굽는 달인들. 이게 소금이 깨소금이 들어가니까 더 꼬시겠네. 음. 입에 부드럽게 녹는 소고기 안 씹먹는 것처럼 목살이 정말 부드러워요. 씹는 식감이 이렇게 서걱서걱 있는 게 아니라 완전 부드러워. 육즙이 육즙이 우와, 너무 맛있게 익었다. 음, 인정할 수밖에 없네. 또 고기랑 어울리는 술을 먹어야겠죠? 보해 복분자. 한국에서 가장 많이 먹는 복분자지 않을까 싶은데 돼지고기, 소고기 다 잘 어울리고 이 보해 복분자는 굉장히 진하면서 단맛도 강해서 여자분들도 좋아하시고 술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얼음에도 타드시고. 짠! 짠! 이번에는 삼겹살. 이거는 이거 갈치속젓. 음.
삼겹살은 갈치속젓.
음. 전 갈치속젓을 너무 좋아해.
갈치속젓 하나 더 주세요. 갈치속젓. 아, 갈치속젓. 좀 더 드려요?
네, 많이 주세요.
예, 많이 드릴게요.
와, 주방이 언니 어마무시하네요. 설거지 쳐내고 콩나물 데치고, 와, 한번 와서 꼭 먹을만 하죠. 줄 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버섯 익혀가지고 이렇게 가루로 썰어줬는데 이러면 이 버섯 안에 이 즙이 완전 빵빵 가득 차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gasps> 흘러내려. 좀 소금 살짝 올려서. 새송이 버섯을 누가 저렇게 통으로 익힐 생각을 했을까요, 언니? 이게 김치랑 콩나물 무침을 같이 이렇게 줘서 저렇게 익혀서 먹거든요. 자글자글 구워가지고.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술 먹는 사람 술안주 그냥. 비지찌개를 이렇게 또 서비스로 주십니다.
비지, 청국장 이런 거 너무 좋아. 저는 강남 직영 나오고 나서 처음 갔었거든요. 맛있긴 했는데 뭔가 이 분위기가 너무 깨끗하니까. 근데 여기는 어, 그 감성이 있어. 갈매기살을 일 인분 먹어야 되나 전투라면으로 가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대 라면이 나왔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홍합 들어간 부대 라면이에요. 여기는 이제 숙주가 들어가가지고 되게 아삭아삭 식감이 있고, 그리고 해물도 꽤 좀 들어갔어요. 홍합도 들어가고 뭐 오징어도 들어가고 해서 가격은 육천 원이긴 하지만 충분히 납득이 가는? 저희 김치만 좀 주세요. 김치가 안 나오긴 하는데 항상 저기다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콩나물 아까 그거 무침 때문에 달라고 하면 주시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얘기를 하시길. 한국 사람들은 고기 먹어서 다 배부르다 했는데 갑자기 식사 한 젓가락 먹어야 되고.
맞아. 고기만은 안 돼.
회도 마찬가지로 회 먹었는데 가, 응?
어, 맞아. 얼큰한 거 하나
얼큰한 거 하나 먹어야 되고. 라면이 매콤하니까 계속 들어가네. <laughs> 오늘 여기 워낙 유명한 곳이죠. 땅코 참숯구이. 목살로 유명하긴 하지만 다른 고기들도 되게 맛있고 암태치를 이용해서 고기가 일단은 질이 너무 좋아요. 매일매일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또 덕분에 맛있게 식사 잘했습니다. 주님들도 식사 맛있게 잘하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